피글이는 웃음이 가득하며 좋아하는 진흙 웅덩이에서 즐겁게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소중한 장난감 돼지 피기가 없는 걸 깨달았어요. 누가 피기를 가져갔을까? 피글이는 놀란 표정으로 생각했죠. 돋보기를 든 피글이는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이 도둑을 찾아야 해. 친구들인 포키와 그리사도 동의했어요. 피기를 찾을 거야. 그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죠. 친구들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열심히 찾기 시작했어요. 건초 더미를 뒤지고는 몰래 오래된 헛간으로 들어갔죠. 공구 창고는 엉망이었어요. 갖가지 도구들, 원예 기구들, 낡은 냄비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죠. 내 장난감을 찾을 수 있을까? 그리사가 걱정하며 물었어요. 창고에는 쌓인 상자와 선반들이 많았고 그것들을 타고 올라가는 것도 꽤 재미있었어요. 사다리, 박스, 선반을 따라 올라갔지만 피글이의 장난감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부엌에서는 테이블 아래 큰 밀가루 자루 뒤 모든 찬장 안을 살폈어요. 장난감은 어디에도 없었죠. 점점 더 애타는 마음이 되었어요. 그러나 큰 떡갈나무 옆에서 피글이 모든 것을 기억하며 눈이 반짝였어요. 이제 기억났어 하며 기쁜 표정으로 외쳤죠. 비 오는 날, 비를 피하기 위해 피기를 나무 뿌리 아래 숨겨놨던 거예요. 피글이는 조심스럽게 피기를 그 비밀 장소에서 꺼내 안아주었어요. 수수께끼를 풀었어 하며 즐겁게 선언했죠. 다른 어린 돼지들은 기뻐하며 돌아뛰었어요. 결국 피글이는 피기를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린 것뿐이었어요. 정말 재미있고 즐거운 하루였어요. 피글이는 웃으며 말했죠. 피기를 옆에 두고 피글이는 별이 가득 찬 밤하늘까지 놀았어요. 어둠이 농장을 덮자 어린 돼지들은 밖에서 평화롭게 잠들었어요. 피글이는 꿈속에서 소중한 장난감 돼지 피기와 함께 있는 달콤한 꿈을 꾸며 잠에 빠져들었죠. 옛날 옛날 반짝이는 하얀 눈으로 덮인 세상에 꿀꿀이, 돼지코, 그리사라는 이름의 삼형제 돼지가 살고 있었어요. 눈, 눈, 정말 많은 눈이 왔어요. 꿀꿀이가 탄성을 질렀어요. 세 마리 돼지 형제는 눈 위에서 놀며 시간을 즐겼답니다.
숲은 두꺼운 눈으로 장식되었어요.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고 모든 돼지들은 기다리고 있었죠. 설렘이 가득했어요. 돼지들은 기쁨에 차서 뛰어다녔어요. 할머니 집에서 있을 크리스마스 축하 행사를 기대하며 신이 났죠. 앗, 이런, 차가 눈에 다 덮여버렸어요. 그리사가 말했어요. 이제 어떻게 할머니 집에 가지? 할머니의 크리스마스 파티는 놓칠 수 없어요. 그리사가 선언했어요. 돼지들은 걱정되었지만 금방 계획을 세웠어요. 마법의 숲을 거쳐가는 모험을 해보자. 정말 짜릿할 거야. 곧 돼지들은 캔디케인이 반짝이는 숲에 도착해 배가 부를 때까지 캔디케인을 먹었답니다. 캔디케인을 먹고 나니 목이 말라왔어요. 마시멜로가 떠다니는 따뜻한 초콜릿 강을 발견했을 때 너무 기뻤죠. 그리사는 걱정스러워 보였어요. 이 강을 어떻게 건너죠? 그녀가 불안하게 물었어요. 꿀꿀이 아직 수영을 못해요. 마치 걱정을 덜어주려는 듯 요정이 나타나 반짝이는 얼음 빛깔의 날개를 펼쳤어요. 거의 다 와. 요정이 돼지들에게 요정가루를 뿌리며 외쳤죠. 대단해. 우리가 떠오르고 있어요. 돼지코가 말하며 그들은 땅에서 떠올랐어요. 우리가 구름 위로 높이 날 거예요. 돼지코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너무 재미있어요. 멋진 비행이 목적지에 다다랐을 때 그리사가 흥분으로 가리키며 말했어요. 저기 봐요. 그녀가 외쳤어요. 할머니의 따뜻한 오두막이 저 아래에 보여요. 안도감과 행복함을 느끼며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할머니는 밖에 나와 따뜻하게 웃으며 맞이했죠. 집안은 따뜻하고 아늑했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본 돼지들의 눈이 반짝였고 크리스마스 트리는 웅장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호호호, 산타클로스가 방에 들어왔어요. 돼지들은 기대에 차서 산타 주변으로 모였어요. 이야기 듣는 시간이었고 돼지들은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했죠. 돼지들은 이제 완전히 지쳤어요. 잠자리에 들면서 돼지코가 조용히 말했어요. 이건 지금까지 가장 멋진 모험이었어요. 세 마리 꼬마 돼지와 기차 모험.
세 마리 꼬마 돼지, 포키, 피글, 그리사가 시골길을 걷다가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포키가 말했어요. 봐, 기차역이다. 기차를 가까이에서 볼까? 그리사가 대답했어요. 나는 기차 운전하는 법을 항상 배우고 싶었어. 우리 시도해볼까? 피글이 동의했어요. 그래. 오늘은 우리가 기차 기사인 척 해보자. 꼬마 돼지들은 기차의 운전실에 들어가 자리를 잡았어요. 그들은 기관사 모자를 쓰고 조종장치를 잡았어요. 포키가 외쳤어요. 자, 출발할 시간이야. 모두 탑승하자. 그리사가 말했어요. 나 종을 울리고 있어. 울리는 소리 들리니? 피글이 말했어요. 그리고 나는 휘파람을 불고 있어. 소리 들어봐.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들판을 지나고 길가에서 바라보는 동물들을 지나쳤어요. 포키가 말했어요. 우린 진짜로 해내고 있어. 우리가 기차를 조종하고 있어. 그리사가 가리켰어요. 봐, 저기에 소들이 있어. 피글이 알아챘어요. 그리고 저쪽에는 닭들이 있네. 기차가 다른 역에 도착했을 때 탈 준비를 한 아이들이 있었어요. 꼬마 돼지들은 아이들이 앉을 자리를 찾도록 도왔어요. 포키가 알렸어요. 모든 승객이 탔어. 다음 정류장은 즐거움과 발견으로 가득 찰 거야. 그리사가 제안했어요. 우리가 지나갈 때 친구들에게 인사하는 것 잊지 마. 피글이 덧붙였어요. 그리고 꼭 잘 붙잡고 있어. 신나는 여행이 될 거야. 기차는 다시 출발해 속도를 내기 시작했어요. 꼬마 돼지들은 신나서 크게 소리쳤어요. 포키가 말했어요. 오늘은 정말 최고의 날이야. 그리사가 표현했어요. 이 기차에서 보낸 시간은 절대 잊지 못할 거야. 피글이 동감했어요. 정말이야. 놀라운 경험이야. 세 마리 어린 양들. 옛날에 푸른 농장에서 플러피, 울리, 그리고 바바라는 세 마리 어린 양이 살고 있었어요. 그곳에서 돌보는 사람은 언제나 신선한 풀을 많이 먹을 수 있게 잘 챙겨주었죠. 어느 맑고 따뜻한 날, 플러피, 울리, 그리고 바바는 신나는 모험을 하기로 했어요. 그들은 울타리를 넘어 농장 밖 넓은 세상을 탐험하기 시작했지요.
산책을 하던 중 그들은 큰 연못을 발견했어요. 플러피는 물가에 가까이 가는 것이 주저되었지만 올리와 바바는 연못 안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했어요. 그들은 플러피를 설득해서 같이 가보도록 했고 가까이 가서 보니 연못에는 아름다운 물고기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물속을 유유히 헤엄치는 다양한 물고기들을 구경하는 걸 즐겼답니다. 그 후에 그들은 야생화로 가득한 들판을 마주쳤어요. 플러피, 올리, 그리고 바바는 화려한 색과 향긋한 냄새의 꽃들을 보고 매우 기뻐했어요. 그들은 들판 속에서 뛰어노는 것을 즐기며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했지요. 날이 저물어가면서 세 어린 양은 농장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피곤하고 양털도 조금 더러워졌지만 그들은 그날의 모험에 만족했답니다. 농장에 돌아왔을 때 돌보는 사람은 그들이 다치지 않고 돌아온 걸 보고 안심하며 기뻐했어요. 그 경험으로 플러피, 올리, 그리고 바바는 새로운 경험을 찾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사는 둘레를 배워나가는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이제 우리는 계산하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1. 고양이 1. 개 2마리 1, 2. 돼지 3마리 1, 2, 3, 4. 고슴도치 1, 2, 3, 4, 5. 공룡 1, 2, 3, 4, 5. 6마리 1, 2, 3, 4, 5, 6.
햄스터 7마리. 1, 2, 3, 4, 5, 6, 7. 8마리 토끼. 1, 2, 3, 4, 5, 6, 7, 8. 9마리의 원숭이. 1, 2, 3, 4, 5, 6, 7, 8, 9, 10마리. 1, 2, 3, 4, 5, 6, 7, 8, 9, 10.